자, 위에 팀 밴. 제가 볼 때는 음, 보자. 소에는 뭐 자를 수가 없고 힐러 쪽 그냥 힐러 삼 밴하고 그냥 까다롭게 하는 게 낫지 않나. 그게 가장 베스트.
딜러 삼 밴이요?
예, 힐러 삼 밴은 안 되나?
네, 힐러 삼 밴 안 돼요.
까비. 그냥 비방롤로 해야지. 위에 팀 밴이라 해봤자 뉴비 캐릭터 적은 스쿨라이프로 저격하는 게 낫지 않나.
그래서 스쿨라프 선수가 딜러를 또 잘하시더라고요, 생각보다.
예, 재능충이에요. 카오스의 무선을 보여줬으니까 카오스 밴해봐라. 그러면 쿠로미를 하겠다.
음.
그럼 둘 다 밴하면은 뭘 할 것이냐. 그건 모름.
일단 이 팀은 프리즌, 너스, 이 딜러 자원들이 충분하기 때문에 서로 돌아가면서 서포트도 하고 딜러도 하고 그런 모습을 많이 보여줬거든요. 자, 밴 나왔죠?
자, 이노리, 미소기, 슈.
슈! 아무래도 슈가 서포트 역할을 정말 잘해줬죠? 앞전 경기들에서.
쟤는 시노부, 란슬롯, 타냐. 들어오는 거 그냥 들어오지 마라 하는 거죠.
이노리로 이속 버프 없애고, 미소기로 사타 없애고, 슈로 서포트 역할 없애고. 이게 슈가 생각보다 받아치기도 좋고 들어갈 때 공격도 짤짤이도 좋아서 은근히 아프거든요.
그냥 만능이죠. 제가 볼 때는.
예.
또 조합을 봐야 안다.
그쵸?
어차피 너스는 탱,
소혜님이 엘릭을 하지 않을까. 엘릭 밴이었나요 혹시?
해피님이 힐러고, 알러지도님이 저거고, 힐러고, 조.
어. 아, 시작했습니다.
자, 시작.
크리팀 대 소혜팀.
저 보죠.
잔다르크 다크니스.
다, 다크 잔다의 마도카.
좀 안정적인 조합이죠, 크리팀은.
이렇게 해. 어이구, 자이는 맞았어요.
오, 이거는 상황 괜찮습니다. 일단 다크니스가 이거 잘릴 위기거든요, 이거. 하지만 잔다르크, 잔다르크 스킬, 오, 잔다르크 잘 핑퐁했습니다.
어, 잘 버티고 있어요. 어, 시노부 너무 많이 맞았어요.
이거 다크니스.
이러면 계속 압박해야죠.
이러면 타냐가, 타냐가 지금 스킬이 없거든요?
왼쪽 팀.
타냐 잡을 수 있나요?
하나 살았어요. 헤이가 잘 막아줬지만 위험해요.
다크니스, 아, 잔다르크 지금 너무 들어갔어요.
이거 버려야 돼요.
이거 시노부가, 시노부가 해나요?
시노부가 잔다르크를 자르면 오자?
아, 이거 위험합니다. 오히려 위험해졌어요.
아,
멈추죠? 아, 실수.
와, 이걸 다크니스가 시노부를 케어하면서 지금 마도카가 오히려 지금 물리는 모습이거든요.
어, 다크니스가 방금 살렸어요. 마도카 잘라야죠?
마도카 이거 죽을 위기.
아, 잘 잘랐어요.
아, 이게
시노부가 오히려 역으로 쳤죠. 기회를 잘 본 것 같네요.
아, 이건 시노부 다크니스 둘 다 잘했어요.
와, 이게 짤을, 잘릴 위기가 많았는데 어떻게든 개인 피지컬로 살렸습니다.
진짜 아슬아슬하게 하고 있죠, 게임을.
다크니스가 혼자서 이제 잘 빠져나가기도 했고 시노부를 한번 케어해 줬던 게 게임의 승리가 이어진 것 같습니다. 아, 잘하네요.
이러면 깜짝 회의한 것 같은데 어떻게 될지 또 봐야겠죠?
예, 한번 먹힌다고 그냥 바로 바꿀 것 같긴 해요.
사실 일 라운드에 회의하면은 확률이 생각보다 낮거든요.
왼쪽은 똑같이, 오른쪽도 똑같이.
거시고요.
예, 동일합니다. 우린 틀리지 않았다. 잔다르크 먼저 진입을 하는데
네,
아 너무
약간 맛없게 들어갔죠? 이거 잔다르크 오히려 위험해요.
타냐?
타냐는 빠져나올 수 있는데 잔다르크가 오히려 위험해졌다가 핑퐁이 됐습니다.
어 시노부 너무 많이 맞아요.
이거 잘하면은 다크니스가 근데 지금 오히려 다크니스가 지금 어?
네, 오히려 좋아요.
마도카이.
다크니스가 계속 살고 있어요. 이거 핑퐁 되고 이거 도발이 되면은 오히려 구도가 망가지죠?
하지만 뒷라인 상황이 안 좋아서 지금 다크니스를 구하러 가지 못하는 거
하지만 다크니스가 아 다크니스 지금 아직 살았어요.
있나요?
아직 살아있는데
아.
잘렸죠? 어, 이러면 잔다르크 잡아야 돼요.
시노부가 지금
앞라인도
아이고, 시노부도?
헤이?
네.
헤이가 했지만 아 이거 체력 관리가 안 됐죠.
서로 앞라인이 엇갈렸는데
다크니스를 케어한다고 하다가 차라리 다크니스를 버렸어야 됐지 않나. 오히려 구하러 가다가 힐이 안 됐죠.
아니 이거는 그냥 뒷라인이 너무 못했어요. 뒷라인이 뭐 아무것도
이게
기지력이 다크 잔다르크라 다크니스 잔다르크라.
좀 이상하게 많이 맞았죠.
예.
처음에 헤이가 많이 맞으면서 힐을 많이 빨아갔고 이후에 시노부가 아무것도 못했죠.
사실 이런 조합 싸움에서는 시노부가 좋은데 이거는
애초에
이 다크니스를 오히려 다크니스가 한번 고립된 상황이 있었는데 그때 정면을 미는 게 아니라 다크니스를 노렸으면 또 구도가 달라질 수 있었거든요.
아니 그냥 조합 자체가 잘못됐어요. 둘 다 설거지 캐릭인데 설거지를 할 딜이 안 나와요.
아 이거 알폰스로 바꿨습니다.
자, 알폰스.
예, 서로 간보고 있고 잔다르크 근데 더블유 너무 막 쓰는 거 아닌가요?
네, 저 그 생각을 했는데
그냥 그냥 어 예. 일단 무난하게 흘러가고 있는데 지금 크리팀이 원딜을 더 잘 맞추고 있거든요.
아마 잔다 다음 더블유가 나올 때 한번 진입할 생각인 것 같아요.
어 쿠르미 지금 많이 맞췄어요.
다크니스 돌고 있어요.
쿠르미 마도카가 지금 마나가 많이 차거든요 이러면.
아니 애초에 사거리 싸움이 안 되다 보니까 이거는 살짝.
네.
어떻게든 들어가는 게 낫지 않나 싶은데
잔다르크 더블유가 있을 때 같이 씹으면서 다크니스 같이 들어가야 되는데
아니 근데 이대로 유지가 되면은 오히려 지금 크리팀이 훨씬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오른쪽 팀이 계속 그 좁은 데로 유인하고 있긴 하거든요. 근데 절대 안 들어가죠.
예. 절대 안 들어가죠. 이거 어차피 자기장까지 가면은 무조건 들어오게 돼 있어서 아 그래도 타냐가 궁을 많이 채웠습니다. 타냐랑 연계되는 그런 그런 걸 노리는 것 같은데 아 이게 원딜 싸움이 안 돼요 지금. 푸르미가 잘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
잔다르크가 마나가 많이 찼어요 이거. 이대로 유지되면은 안 되거든요.
시노부 천천히.
어떻게든 한 번에 터뜨려야 됩니다. 이거 타냐가 타냐가 해줘야 돼요.
헤이, 헤이 들어갑니다.
헤이.
타냐 타냐 A.
헤이 잘 들어갔긴 했는데 반대로 잡아야 돼요.
잔다르크만 잡으면 끝이에요. 잔다르크 잡을 수 있나요?
아이고, 이거를 밀어버리면은 못
이걸 밀면서 아 이거를 살려줬는데 반격 빠졌습니다.
시노부.
시노부 반격 빠져서 지금 이거
이러면
아, 지금 탱커
시노부 위험하죠?
이거 궁 차죠?
오 시노부를 한번 케어했습니다만 이거 아 피가 많이 갈리면서
딜러진 둘 다
어, 쿠로미 궁 차요. 어, 헤이 궁 들어갔습니다.
아쿠아가 케어가 안 돼요 지금. 아 이거에 구도가 어 하지만, 하지만 시노부가 아 이걸 밀어내면서 딜을 못하는 모습.
구도가 좀 웃겼네요. 다크 잔다르크는 들어가야 되는데 하, 힐러가 레드팀에 마도카가 있었죠. 그래서 다, 궁싸움을 가도 마도카가 있는 쪽이 절대적으로 유리하기 때문에 이거는 뭐
그리고 애초에 궁도 지금 소외팀은 궁이 아예 안 차거든요. 평타를 못 맞추고 있어 가지고 아쿠아 궁밖에 안 차는데 크리팀이 지금 원거리 딜로 우월합니다.
그러니까 애초에 들이박아야 되는 조합으로 안 받고 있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맵이 나쁘진 않은 것 같았는데
예, 내가 누누이 말하지만 지금 설거지 할 딜이 안 나와서 우메이, 우메이
차라리 다크니스를 기용했어야 됐지 않나.
바로, 바로
렌타로 키리토 바로 다
예.
바꿨죠.
바꾸는 모습.
다 그냥 다 같이 "우리도 멀리서 쏘겠다." 지금 무메이가 나오면서 그냥 '원콤에 녹이겠다.'
자, 이러면 반격 치니까 이득이죠?
이런 느낌인데
이러면 거리를 안 줘요.
또 블루팀은 저번 라운드보다는 좀 더 초반 후반 다 괜찮죠?
그렇죠. 지금 이런 식으로 되면은 잔다르크는 마나 채우기가 힘들거든요. 그러면 잔다르크의 그 급속 회복의 의외성이 떨어 없어지는 거기 때문에
아, 이렇게 이로?
이러면은 오히려 마나를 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거든요.
아, 지금 영리합니다. 블루팀 치고 빠지기 하고 있어요.
픽을 아주 잘했죠 이거.
어차피 잔다르크 안 대주면 마나 못 채울 거 알기 때문에
'잔다르크 궁만 안 채워주면 된다.' 이런 느낌이죠.
이야.
그리고
네, 사거리 싸움을 하고 있어요.
키리토, 아이고.
렌타로 렌타로가 있기 때문에
반격?
이게 결국에는 렌타로 궁에 렌타로 궁이 더 빠르거든요 다른 거보다. 렌타로 궁으로 조지 조지겠다 이런 느낌인 것 같은데 어 잔다르크, 잔다르크 위험합니다.
하지만 피 관리가 안 오, 잘 물었어요. 잔다르크 더블 없죠? 잡아야 되죠?
그래도 힐이 있어서 한번 케어되는 모습이죠. 근데 이제 렌타로 궁이 와요. 렌타로 마나 체크 한번 해주세요. 렌타로 마나 궁 왔습니다.
어, 맞습니다.
쿠루미.
왔어요.
이거 잔다르크 맞춰야 되죠?
아 이거 죽었죠? 이거는?
아이고.
하지만 지금 무메이가 많이 갈렸거든요, 체력이.
아 무메이가 갈려서 어 아직, 아직 모릅니다. 잔다르크 아 지금 근데 마도카 궁이 어떻게 되나요? 지금 서로?
이거는 사실상 빨간 팀이 이긴 것 같은데요.
아 이거는 레드팀이 좀 더 유리한 모습. 아 이게 무메이가 갑자기 왜 죽게 됐죠? 상황을 제대로 못 봤는데.
전형적인 그거죠. 딱 조합 바꿔오면서 카운터 조합 치고.
이게 서로 마도카 조합인데 다크 잔다르크가 사거리 싸움에서 안 되니까 결국 이 팀이 유리하게 갔죠.
처음에는 확실하게 이 팀이 이제 소외팀이 더 유리하게 했는데 이게 무메이가 갑자기 죽으면서 이게 무메이가 죽을 각이 굳이 없었다고 보는데 이게 갑자기 죽게 돼서 되는
네.
그러게 무메이가 왜 죽은지 몰랐네.
상황이 <laughs> 무메이가
무메가 몸이 빨리 쏠린 것 같아요 왼쪽으로.
예, 몸이 왼쪽으로 쏠려서 도망가지 못하고.
예 이게 패착인 것 같죠.
하지만 거기서도 방금 렌타로 궁이 잔다르 마무리하는데 써야 되지 않았을까.
예 아니죠. 쿠루미가 근데 딜러진이 쿠루미 카오스인데 카오스는 때리질 못했으니까.
아니 그니까 그 날리는 거를
예예.
예.
키리토 쪽으로 날리지 말고
광역
아 예.
그
광역으로 박는 게 제가 봐도 좀
예 그쵸, 그쵸.
어 그걸 잔다르크 쪽으로 박았어야 되지 않나.
좋아 보이긴 예. 광역으로
오 이거
광역 딜로 박는 게
박는 게 좋아 보이긴
이거는 마도카 안
나았다 이건데
코이시 포카츄 나왔죠.
될 것 같아요.
코이시 피카츄.
어 코이시.
빠르게 들어가겠다 이건데 근데
예 이거 들어갑니다.
어 들어가서 아.
이게 될까요?
뚫겠다.
근데 이게
뚫겠단데
하지만 잔다르크 비비거든요 지금?
잔다르크에다가 다크니스라서 앞에 못 들어오거든요 이러면.
아 잔다르크가 지금 큐를 삼 인을 맞추면서 하지만 여기도 피카츄 좀 거슬리거든요.
어 못 뚫어요.
서로 마나가 많이 찹니다. 서로 마나 많이 차면은 잔다르크 다크니스 쪽이 좀 더
이 피카츄가
아 근데 이거 피카츄가 결국 궁이 안 차면 이게 죽거든요 사실 캐릭터가.
맛있거든요. 피카츄? 아.
이렇게 이렇게 되면 안 돼요 구도가. 어느 정도 핑퐁하고 나와야 되는데
이게 오히려 같이 갇혀 버리게 되는 상황이 됐어요.
다크 잔다르크라 이게
예 다크에스 잔다르크라 이게 호응이 안 돼요 피카츄.
피카츄가 고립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저 코이시 모델이 왜 저래?
일단 큐로
여기서 그래도 다크니스를 잡아내면서 아직 기회 있습니다. 시노부 궁이 빠르게 빠르거든요 지금.
시노부가? 아니 이걸 피지컬로 극복하려고 하나요?
근데 잔다르크가 지금 궁이 많이 왔거든요.
사인, 사인 피했어요?
어 하지만 잔다르크 여기서 잘리면 죽어요.
심지어 잔다르크 개피거든요 지금.
이거 시노부 지금
어 잔다르크.
코이시 마나 좀 보여줘요. 코이시 마나.
마나 차요? 깔짝 갑니다.
어 이거 잔다르크 죽으면은 위험합 위험한데 어
하냐. 와.
우선 다 받고.
야 이거를 시노부가 해 주나요?
시노부 못 걷고. 그럼 좀 차죠?
쿠루미는 아직 궁이 없기 때문에
마나가 없고
궁이 없네.
마도카 궁이 어떻게 됐죠? 아 마도카 궁이 아직 많이
마도카가 궁이 안 찼어요.
없어요.
남아있네요.
아 이거는
이러면은 파랑팀이 이기는.
와.
아 이게 질 것 같은 데서 이기고 이길 것 같은 데서 지고 음 재밌습니다 게임.
살짝 아쉽네요.
아 눈물에.
와 이거는 그냥 시노부 피지컬로 밀었죠? 이거는 잠깐의 빈틈을 잘 캐치한 것 같네요.
타냐가 끌어온 것도 다크니스를 빠 아 끌어오는 것도 아주 좋은 생 좋은 판단이었고 다크니스가 정리가 되면서 잔다르크가 고립이 됐죠.
이거는 피카츄 자르고 그냥 앞라인 유지 안 하고 살짝 빠졌으면 되는데 너무 앞라인 유지를 하려다가
예.
음.
음.
너무 많이 맞아버렸네.
잔다르크가 뭐를 하려고 했던 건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같이 빠졌으면 됐지 않나.
피카츄 자르는 것까지 좋았는데. 예 맞아요. 피카츄 자르고 그냥 빠졌어야 됐어요. 무조건 우리 유 우리가 유리하다 그런 느낌으로. 건담 나왔죠?
건담 나왔고요.
조합을 다시 바꿨습니다.
란슬롯 나왔어요.
그냥 꽝 박자 하는 거야.
오 수면 안 맞았고 이걸 박겠다.
란슬로 진입 부릉 부릉 부릉.
누구한테 박는가? 누구한테 박나요? 어?
반격 아
어우,
반격도 어?
이거 다크니스 쪽으로 갔는데 이러면 살짝 아쉽죠.
다크니스 쪽으로 가면은 이거 맛없거든요.
다크니스 어차피 안 죽고 절대.
란슬롯이 아직 반격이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아니 돌격이 있는데
반격 아직 쿨이죠. 예.
채우겠다. 이런 의미 없죠.
더블로 깔고.
오우.
예 이건 이번에 수면 잘 맞췄어요. 돌격을 쿠르미 쪽으로 했지만 오히려
반격 놓쳤죠?
아 이거 포커싱, 포커싱.
시노부가 시노부가 딸 <laughs>
아 터졌어요 지금.
아.
아, 살려려고 하지만
아 이거 아쿠아가 잘릴 위기죠 이거?
아.
아쿠아가 잘리고 마도카를 노리지만 지금 타냐 란슬롯으로는 약간 화력이 부족해 보이는 어 그래도 자르긴 했지만 이거 대세를 거스를 수는 없죠.
이게 딱 보여줬네요. 딱 시노부입니다 이게.
근데 자인 포커싱 이거는
아 자인이 너무 좋았습니다 이번에.
아 자인이 포커싱이 진짜 예술이었죠 이거.
야무졌는데?
이거는 이러면 멘탈 흔들리죠 빨 블루팀.
이게 처음에
진짜 그냥 한 번에 터져서 한 번에 일 초 만에.
처음에 쿠르미를 잘 노리는가 했지만 다크니스가 이제 잘 덮어줬고 그거를 쿠르미가 자인을 맞추면서
이게 로아 도사죠.
이게 로아거든.
예, 비방하면서 얼마나 시노부 많이 상대 받겠습니까?
야.
그냥 반격 소리 들리자마자 큐 장전했을 거예요.
이러면 멘탈 완전 흔들리죠 블루팀.
그냥 로아의 카오스식 연계.
이러면 조합을 아마 한 번 더 바꿀 것 같긴 한데 블루팀도. 근데
시노부를 빼야 되지 않을까. 아, 뺐네요.
아 완전히 바꿨네요 엘릭.
쿠로미, 아인즈,
완전히 그냥 '원거리 싸움을 하겠다. 원딜 싸움 우리가 이긴다.'
아예 정석 조합.
근데 레드팀도 원딜이 두 명 팔 긴 애들이라서 할만하거든요.
어, 레드팀
하지만 궁싸움으로 가면은 엘릭이 있기 때문에 이 소외팀이 약간 더 유리해 보이거든요.
엘릭이 잔다르크랑 마도카 둘 다 카운터로 가능해서.
엘릭 대 잔다.
참 웃기네요. 다크 잔다르크라 붙어도 괜찮고.
어떻게든 그냥 궁싸움으로 이기겠다 이건데 여기서 원딜 역할이 중요하거든요 서로. 원딜 역할이 중요한데 거기서 지금 크리팀은 원딜 때릴 게 쿠르미밖에 없어요.
예, 서로 그냥 쿠루미들은 못 들어가거든요. 들어가면 죽거든요. 앞장이 쓰는 순간 그냥.
예, 피가 백삼십이라 다 터져요.
이게 멀리서 때릴 수 있는 게 소외팀이 더 많기 때문에 엘릭 창을 던지면서 우메이의 쿠르미 이거는 조합적으로는 소외팀이 좀 더 유리해 보이는데 이걸 어떻게 헤쳐나갈지.
그럼 계속 창으로 갉아 먹어야죠. 이런 수밖에 없죠. 서로 안 박아주면. 어, 여기?
어 이거 자인을 잘 맞췄지만 그래도 커버 잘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케어했고요. 이거 그냥 빠지는 판단인 것 같죠?
예 근데 지금 건단 추가
무메이가
아 근데
아마 없을 거예요 지금.
잘해야 됩니다.
무메이가?
근데 이런 상황 어 하지만 무메이 약간 발진했어요.
어, 무메이? 외전?
오메가
그래도
쫓아가는 상황에서 무메이는 신이거든요.
예 지금 아인즈가 오히려 약간
그래도 이대로 이대로 정리가 된다면 아직은 소외팀이 유리하다고 보거든요.
아인즈가 붕 뜰 수도 있어.
지금 아인즈가 붕 떴어요 지금.
음 지금 그러니까 스킬, 스킬, 스킬 사실 블랙홀 말고는 별로 없죠. 이런 상황에서.
그래도 그래도 상대도 똑같거든요. 다크니스 잔다르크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지금.
마도카 궁이 서로 있고
똑같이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이렇게 되면 서로 마도카라 궁싸움으로 갈 것 같은데
궁싸움으로 하게 되면은
엘,
여기는 거의 다 찼어요.
소외팀이 약간 더 유리하다 이렇게 됩니다.
에, 에드워드 엘릭이 궁이 얼마 찼을지 모르겠네.
엘릭은
엘릭은 한참 남았
엘릭은 근데 평타를 이번에 못 쳤기 때문에 창만 던져서 약간 걸릴 것 같죠.
창 한번 더
그러면 블루팀이 좀
이게 결국에는 다크니스나 잔다르크가 들어오기 힘들거든요, 또 엘릭 때문에. 이걸 잘 긁어 먹어줘야 돼요.
사실 마도카 궁.
잔다르크 좀 때리고 있죠 잔다르크도. 조금씩.
지금 무메인은 궁 찼을 거거든요.
여기서 잔다르크,
어 잘 잘 먹었어요.
와,
잔다르크 점사.
잔다르크 컷.
건담 케어.
아이고 차 아 다행이다.
하지만 그래도 엘릭이
잔다르크 컷.
와, 터졌어요?
아 엘릭을 잡지를 못하면서
창이 빗나가서 못 잡은 서로 공 들어가면서.
아,
어 서로 좀 잘
어 이러면은 근데
난전이요, 난전.
너무 늦은 것 같은데?
어?
어?
마도카 마도카 궁만 딱 들어가면 아 지금 근데 아군 아군 아이즈에 비벼진 것
마도카 궁. 아이고 너무
아 하나도 못 살렸어요.
같은데요.
아이고 하나도 못 살렸어요.
아.
아.
아, 사고
외전.
아 이게 아군 아인즈한테 비빔을 당해 가지고 오히려
났어요. 어, 사고 났어요.
아 너무 놀랐어.
부활을 못 시켰어요.
아 이거 너무 아쉽지 이거는.
아.
그건 좀 많이 아쉽죠.
지지. 이렇게 오 대 이.
와.
아 이거는 탄식밖에 안 나오네.
이렇게 경리 경기가 종료가 됩니다.
이로.
와. 와, 명경기가 나왔네요.
지지.
야 게임이 이렇게 되네.
이거 너무.